오늘은 이제 제가 힙 교정술을 같이 했던 분인데, 보시면은 이제 어, 흉터가 일단 좀 크고 어, 앞모습에서 뭐 허벅지 안쪽에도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지방이 남고 어, 유착도 좀 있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 톤이 많이 망가지고 착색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얼룩덜룩 하면서 어, 울퉁불퉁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뭐 힙 하부의 지방을 제대로 빼지 않아서 이제 되게 도톰하고 힙 주름도 여러 줄로 이제 쪼개지면서 큰 주름들이 복잡하게 이렇게 산재해 있는 상태였고, 어, 포기하고 그냥 사셨던 분입니다. 뭐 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수술을 어, 그 되게 유명한 그 티비에 나오신 그분한테 이제 받았다고 했는데, 이전에 이제 여섯 번을 수술했기 때문에 유착이 엄청 많, 많았습니다. 이건 십 일째가 아니라 수술 후, 어, 한 두 달 정도 지난 사진인 걸로 생각됩니다. 어, 허리에서 어, 골반 승마로 연결된 라인도 많이 매끄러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훌륭해 보였던 그런, 어, 뭐 의사였지만 실제로는 이제 만족도 면에서는 좀 낮아서 아예 포기하고, 어, 지냈던 분인데, 결국 환자가 원하는 의사는 마케팅 실력이 뛰어난 의사가 아니라 수술 실력이 뛰어난 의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진짜 수술 실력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꼭 원장님을 만나봐서, 어, 수술 실력을, 어, 가늠해 보고, 어, 수술할지 여부를 결정을 한다면 아마 이분처럼 이렇게 눈물 나는 이런 스토리를 갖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어, 지방 흡입 중에 재수술 케이스, 그리고 힙 교정술에 관련된, 어, 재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